제가 테너 존누님의 열렬한 팬이거든요. 또 좋은 분들하고 또 송년 또 신년 맞이하는 공연 한다고 해서 왔습니다.
예술가 제각각의 작품으로.
이 세월 고생만 시킨 사람.
뮤지컬만 하는 게 아니라 엄청 고급스러운 클래식까지 같이, 그리고 기타도 그렇고 너무 구성도 좋고 너무 좋았어요.
포천에 이렇게 좋은 음악회를 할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것도 처음 알았고, 정말 이 연말에 너무 좋은 선물을 받은 것 같은 기분이랄까요? 문화 혜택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감사해요.
다음에도 이렇게 이런 공연이 있다고 하면은 달려오고 싶습니다.
포천문화관광재단 파이팅! 포천문화관광재단 화이팅!
파이팅!